안녕하세요. 홀스타임TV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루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홀스타임TV입니다. 홀스타임TV VJ 말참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컨텐츠는 말, 승마에 관해서 <laughs> 간단한 거부터 이제 승마 말을 타는 거 말고 그 외적인 것 중에서 기초가 될 만한 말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파 이게. <laughs> 자, 얘가 왜 이럴까요? 예? 왜 이럴까요? 지금 운동을 하고 와서 지금 땀을 많이 흘렸죠. 땀이 많이 흘렸는데 얼굴 부분 보시면은 땀을 흘렸어요 지금. 근데 얘가 간지러워요. 간지러운데 긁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내렸을 때 사람한테 긁는 거예요. 사람이 없거나 뭐 나무 같은 데 있으면 나무한테 긁겠죠. 그러니까 내렸을 때 기본적으로 장갑 끼고 계시죠. 요런데 땀 많이 흘려서 이제 간지럽거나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은 이제 긁어주시면 돼요. 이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끈 있는 부분에 땀 흘리는 부분, 그런 부분이 되게 간지럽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를 긁어주시면은 말이 조금 <laughs> 덜해요. 근데 긁어주실 때 이 귀 같은 데를 만지는 걸 되게 싫어하는 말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coughs> 자기가 탄 말이 어떤 습성을 가졌는지를 파악을 하시고 해주셔야 돼요. 이런 것도. 운동을 하고 나서 비비는 거는 간지러워서 그렇다. 그러면 그거를 풀어주면 돼요. 해소를 시켜주면 돼요. 그 원인을 긁어주거나 아니면은 긁을 수 있는 데를 대주면 돼요. 말이 봤을 때 말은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놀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사방에서 뭐가 튀어나올 경우를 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다른 데에서 막 뒤에서 갑자기 딱 나타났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말이 뒷발을 빵 차버려요. 왜? 무서우니까. 무서우니까 자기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그런 행동이 나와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말한테 접근할 때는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거예요. 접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주변을 이동을 하실 때는 규칙이 있어요. 어떤 규칙이 있냐? 말 주변을 이동하실 때는 말한테 알려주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를 차지 마. 날 때리지 마. 난 널 해치지 않아 라고 알려주셔야 돼요. 그런 행동들이 이제 손을 대시거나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야, 가지 마 봐. 야, 일로. <laughs> 잠깐만 있어. 자, 여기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나 가니까, 나 가니까, 나 발로 차지 마. 라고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뒤로는 웬만하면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뒤로 갔을 때 얘가 습관적으로 다른 거에 놀랄 수가 있어요. 내가 나 여기 있어 라고 알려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에 놀라갖고 얘가 발을 빵 차면은 내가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편에 가거나 하실 때는 말 목 아래로 이렇게 이동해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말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드문데 여름철 같은 경우는 파리나 모기나 벌레들이 달라붙어요. 그러면은 간지럽잖아요. 그러니까 앞발로 배 같은 데를 빵빵 차요. 뒷발도 이렇게 이렇게 차고 꼬리도 계속 치고. 자, 그럴 때 사람이 만약에 얼굴을 아래로 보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말이 파리를 쫓으려고 앞발을 탁 차는 순간 얼굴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말 옆에 있을 때 얼굴을 아래로 내리면 안 돼요. 항상 얼굴은 앞을 보셔야 돼요. 말 아래를 보실 때 있으면은 이렇게 아래를 보시고 하시고, 다른 작업을 하실 때도 항상 말이 움직일 수 있는 반경, 말이 앞발을 내딜 수 있는 반경, 거기에 자기 다리를 놓으시면 안 돼요. 여기 막 근처에 이렇게 다리를 놓고 있다가 얘가 밟으면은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탁탁 찍을 수 있는 요런 데는 이제 발을 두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발을 항상 이쪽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고 어떠한 행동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컷. 아우, 힘들어.
유익한 컨텐츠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다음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세요. 안녕.